예, 이거 배머물 쌍살벌집 보시면은 다 뜯겼죠. 이게 이제 말벌 공격을 받아가지고 이 배머물 쌍살벌도 말벌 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어, 말벌 먹이로 잡혀가고 애벌레도 말벌 먹이로 잡혀갔습니다. 이것도 그냥 말벌 먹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주변하고 비슷해가지고 잘 안 찍히는데 이제 몇 마리 안 남았습니다. 저는 한 이십여 마리 정도 남았는데 지금은 눈에 보이는 게 네 마리 남았거든요. 이게 말벌이 와서 다 잡아갔다는 소리죠. 얘네 왕국은 더 살아날 가, 가망이 없습니다. 살아날, 얘네 왕국은 더, 더 이상 살아날 가망이 없어요.